이거가 사과 게임이야? 이거, 이게 그렇게 핫하다고요? 어, 일단은 저, 저, 저 터미너스는 지금 다운받고 있으니까요. 기다리는 사이에 한번 합시다. 이거? 뭐? 뭐야, 뭐야. 뭐 어쩌라는 거지? 어, 뭐야? 방금, 방금 됐는데 뭐가? 어, 유행은 이미 갔어요. 팔하고 이었지. 도합 십을 만드는 건가? 적혀있긴 하네. 어, 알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이라고 했나? 어, 이런 거 만드는 거 되는, 되는 거죠, 뭐. 빨리 해야 되나? 아, 옆에 시간 있구나. 어, 빨리 해야 되는 듯. 어, 안 보이는데, 근데 이거? 어, 몇 점을 찍어야 돼요? 몇 점까지가 목표죠? 어, 음, 근데 니 이미 브금이 조절되어 있어요. 어, 네, 제가, 제가 방금 조절했습니다. 어, 일단 만들어봐. 어, 유행이 끝난 게임? 최악 아닌가? 어, 잘 눈에 안 보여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보통 백 점 넘으면 잘하는 거예요. 백 점? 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음, 일도 안 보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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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면은 나중에 다 풀리긴 하겠다. 어, 나중에 다 풀리긴 하겠네요. 빨리 하면. 어, 여기 삼십구 점이야. 이걸 백 점을 찍으라고? 어, 잠깐만. 처음에 하는 방법 몰랐으니까 이제 다시 하면은, 어, 점수를 높일 수 있겠군요. 다시 해봐. 자, 일단 이제 하는 방법 알았어. 딱 대봐. 자, 빨리 해보죠. 어, 어, 어. 야, 눈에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 이거? 빨리 하고 싶은데 빨리 안 되네요, 이 게임. 생각보다. 아, 묘하게 안 맞아, 숫자가. 음. 가망이 없는 거 아니야?
그래요. 육. 음, 숫자가 너무 안 좋은데요, 다? 뭐야, 왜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지? 아, 여기. 이게 전략이 있나? 음, 그냥 막 하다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 그냥 막 하다 보면 되는 거 아닐까? 어, 그런 게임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막 하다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점수가 있다는 건 뭐 연속해서 뭐 하면은 콤보 보너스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잘 모르겠네요. 아! 사십이 점이야. 별로 안 올랐어. 어, 다시 하면 그럼 오십 점 나오는 건가? 일단 오십 점만 넘겨볼까? 어, 그냥 사과 없앤 개수예요. 아, 그래요? 추가 점수 이런 거 없어? 어, 밋밋한 게임이네요, 좀. 오십 점만 넘겨봅시다. 어, 적당히 한 오십 점만 넘겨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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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어, 얘가 안 보일 때가 있어. 처음에 잘 풀다가 갑자기 안 보여. 왜 그런지 잘 모르겠고요. 음, 이거 어렵게 갈 필요가 없나? 어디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요런 데 있네. 아, 이게 쉬운 게 있는데 쉬운 걸 먼저 해야겠구나. 내가 어려운 걸 많이 한 듯. 어, 그냥 편하게 이렇게 나오는 것들. 육과 사의 조합 같은 거. 뭐 요런 것들을 하는 게 쉬울 것 같은데? 어, 오, 이런 거. 어, 딱 봐도 쉬운 것들. 어, 어딨어 또.
망했는데? 할 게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어, 여기. 여기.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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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에 할 수 있었는데. 생각보다 안 어렵네. 육십육 점까지 올렸습니다, 갑자기. 할 때마다 증가하긴 해. 어, 삼십구 점, 룰, 룰 모를 때 삼십구 점에서, 그 다음에 사십 몇 점 되고, 그 다음 육십육 점이네. 어, 한 번 다시 하면 칠십 점을 넘기나, 이러면? 칠십 점만 넘겨볼까? 어, 하다 보니까 욕심이 조금씩 생기긴 하네요. 음. 예, 점점 잘 보이는 게임 같긴 한데. 어, 쉬운 것부터. 자, 쉬운 것부터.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주로 할 게 점점 없어진단 말이죠? 이상하게. 어. 그냥 여는 게 아니고 생각하고 열어야 되나? 음, 칠십삼. 왜 없냐? 음, 여기. 구일, 팔이. 음, 찾는 게 쉽지 않은데? 이거 근데 운빨 아니야? 필요한 게 딱 잘 나열돼 있으면 쉬울 거 아니야? 구일, 구일. 음. 팔이, 팔이. 어, 칠십삼. 와, 눈에 안 띄어요. 칠십삼. 어, 뭐가 되는지 전혀 모르겠어, 이젠. 팔이. 아, 뭐야. 줄어들었잖아, 오십 점으로. 음, 다 온다 됐나? 아직이네요. 음, 사과게임 좀 더 해서 칠십 점 넘겨보죠, 그러면. 음, 우리 시청자들은 이거 잘하십니까? 어, 그 이렇게 일자로 나오면 쉽잖아. 어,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니야, 그럴 때만? 이거 하다 보면 깨지는 운빨 게임 아니야? 어, 잘 모르겠네요.
음흠흠. 뭐 안 보이는데요, 그 다음에? 다른 쪽으로 가봐야 되나? 어, 어, 어. 여기. 육사. 육사. 후상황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다, 점점. 어, 두다 보면은 막힐 때가 있어요. 칠, 삼, 구, 일. 육사, 칠, 삼, 구, 일, 팔, 이. 어, 그래요. 구, 일. 구하고 일밖에 안 되니까 구, 일 먼저 처리해야 편하게 다른 거를 다 완성하려나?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네. 무작정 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점점 보니까. 음. 어! 다시 오십, 오십, 오십오 점이야. 이게 아닌데? 이거 구 일부터 처리해야 될 것 같아. 구하고 일밖에 조합이 안 되잖아. 구하고 일은. 오케이. 구, 일을 의식하자. 한 번만 다시 해보죠. 음. 구, 일, 구, 일, 구, 일. 구, 일부터 처리해봐, 일단. 어. 구, 일, 구는 일밖에 조합이 안 돼. 근데 저거를 먼저 하는 거는 꼭 맞는 것 같진 않네요. 다시 보니까. 음흠. 요거. 요거, 요거. 오케이. 구, 일 많이 처리했다. 어, 악의 근원을 많이 처리했어요. 어, 육사 하고 이사.
어려운데? 구, 일. 아, 구가 엄청 많아, 이거. 일을 최대한 구에다 갖다 박지 않으면은 나중에 빡세죠. 어, 여기 있는 구들 처리 아예 못할 거야, 이러면. 육사, 육삼, 육사, 칠. 어, 여기. 아, 이것도 처리하면 많이 열리는데? 음, 그래요. 이번에도 멸망했는데요? 와, 눈에 안 들어와. 또 오십 점이네? 출발. 음, 이, 넘기기가 쉽지 않음. 그래, 일을 많이 남겨. 일이 구 처리 반. 어, 일을 남기고 구에다 처리해. 음, 음악 맑은 게 열받네. 어, 음, 음악이 뭔가 되게 평온한데? 음. 헤드폰 충전하고 와야겠네요. 아, 충전할 때가 되셨습니까? 어, 그것도 좋죠. 구 일. 어, 요거. 칠하고 삼하고 구하고 일이 핵심인 것 같아. 이것도 칠들이 잔뜩 남았네? 음. 어, 이거. 그렇죠. 아, 이것도 치워버리면은 열 수 있는데.
어우, 이제 좀 열렸다. 좋아요. 아, 육십육. 아, 이거 칠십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칠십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 잘 풀리다가 안 보였어요. 다시. 칠하고 삼하고 칠삼이랑 구일을 같이 섞어야 돼요. 어, 칠하고 삼, 구, 일. 얘 두 개가 핵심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나머지는 조합이 좀 되는데, 칠하고 삼이 안 되면 칠, 이, 일인데, 구, 일이 이것밖에 연관이 안 되니까, 칠하고 삼, 그리고 구, 일을 먼저 날려야 돼. 육, 사도 괜찮아. 어, 칠, 삼, 구, 일, 육, 사. 어, 이거 좀 괜찮네요. 팔, 이도 좋네요. 그거부터 날려야겠네, 계속. 어, 조합을 세 개, 네 개씩 하는 게 이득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두 개씩 많이 하자. 칠, 삼, 구, 일. 어, 차근차근 가볼까? 칠, 삼, 칠, 삼, 칠, 삼, 어, 구, 일. 전략적으로 해. 어, 어, 전략적으로 해야 돼. 다 방법이 있어. 사는 조합이 꽤 많이 돼. 구, 일, 칠, 삼. 여기 있는데 못하니까 팔, 이. 음, 육, 사. 어, 갑자기 안 보이냐, 왜 또? 어, 여기 있다. 칠, 삼. 칠, 삼. 어, 삼십팔 점? 어, 쉬워 보이는데 어려운데요, 이거 꽤? 어, 칠십 점 넘기기만 해보죠. 백 점은 좀 무리고, 어, 육사, 팔이, 요거, 칠삼, 요거, 육사, 어, 팔이, 칠삼. 이건가? 아, 여기 조합 될 것 같은데, 뭐. 어, 어이구, 어이구. 이거. 아, 망했어. 안 되겠다. 이거 전략이 있을 것 같은데? 뭔가 힘든데요? 어, 한 판만 더 해보죠. 음흠, 음흠. 팔이, 이게 후상황을 생각할 여유가 안 되니까 그냥 막 하게 되네. 빰, 빰, 빰. 여기. 아, 안 되구나. 구일, 팔이, 요거, 요거. 이게 많이 하는 게 이득이 아닐 텐데, 근데 후반에 문제 생기니까. 어, 근데 일단은 최대한 많이 하는 걸로 합시다. 어차피 백 점 먹는 게 목표가 아니야. 어. 어, 육사사. 여기. 아, 이번 점수 높은데? 칠십 점 넘겨야 되는데, 이번에. 어, 구일. 아, 왜 안 보이지? 여기 있다. 어, 쉽지 않네요. 육사, 육사, 구일. 어, 한 개만 더. 오. 오케이, 넘기긴 했어. 팔이. 좀만 더 해보자. 어. 이번에 많이 왔어요. 칠삼. 어. 구일육, 어, 오. 구일. 어! 칠십구 점까지 왔어. <laughs> 어, 팔십 점까지만 넘겨볼까? 어, 점점 실력이 오르긴 하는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올라가긴 하네요. 칠십구 점. 어. 하다 보면은 찍긴 하겠는데? 하다 보면. 한, 한두 시간 안에 말이죠. 음. 하다 보면 한두 시간 안에 될 것 같긴 한데. 어. 기묘하게 막힐 때가 있어. 그때를 조심해야 돼. 구일, 오, 구일, 구일, 오. 좋아요. 육사, 큰일 났다. 슬슬 안 보이는데요? 음, 음, 어, 슬슬 안 보여. 다 떨어져 가기 시작했어. 칠십삼, 육십사, 육십사, 팔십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구십일, 어, 구십일. 팔이 어딨어? 아, 팔십이 점. 팔십이 점까지 오긴 했어. 점점 증가하긴 해. 어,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었네요. 이거 나중에 한 백 점 넘기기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하다 보니까 늘긴 하네. 어, 팔십이 점. 어, 나중에 백 점 넘겨드리겠습니다. 어, 게임이 일단 기다리는 사이에 하기로 한 게임이니까 여기서 더 할 순 없죠. 자, 쓰리디 좀보이드 하러 가겠습니다.